코리안타운을 지나서 워킹 스트리트로 좀만 가다 보면 바로 여기 R&B라는 이제 노래 듣고 맥주 한잔하기 좋은 곳이 있어요. 여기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양평 해장국집이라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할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짜라라. 굳이 또 필리핀까지 와서 뭐 양평 해장국을 먹냐라고 <laughs> 말씀하실 겁니다. 근데 교민분들이랑 관광객분들이 또 많이 찾아가시더라고요. 왜 많이 찾아가시는지 오늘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반갑구만. <laughs> 아, 우리 사모님도 안녕하세요. 반갑구만. <laughs> 자, 양평 해장국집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지금 손님이 없는 시간에 찾아서 지금 방문했고요. 점심시간하고 저녁 시간에는 손님이 많아서 촬영이 조금 힘들어요. 아, 자, 그럼 오픈한 지 얼마큼 됐어요?
저희가 이제 5월 10일 날 오픈해가지고 한 3개월.
손님은 어때요, 솔직히?
아, 솔직히 많이 찾아주십니다.
오, 잘난 척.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자, 그럼 교민이 많다, 관광객이 많다, 현지인이 많다.
85%가 여기 교민분들이에요.
아, 85% 교민.
예, 예.
아직 관광객분들한테는 아직 홍보가 좀 덜 됐죠?
아무래도 덜 됐죠.
그래서 오늘 조금 홍보 좀 해드릴 테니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내일 제가 제 통장으로 돈 좀 보내주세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제가 뭐,
<laughs> 아, 우리 사모님 어떻게 점점 갈수록 더 이뻐지시는 것 같아요. 이게 이쁜 필리핀 사모님이랑 결혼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아, 요 질문 하네. <laughs>
<laughs> 어때, 우리 사모님 행복하세요? 아니요. <laughs> 아유, 우리 은혜 충만 씨, 또 우리 앙헬레스의 송중기, 용석 형님, 아유, 잘 지냈습니까?
너무 잘 지냈습니다.
아, 여기 자주 오세요?
네, 아 배달이 안 돼가지고 자꾸 오게 만들어.
아하, 솔직히 어떻게 드실만해요?
아, 소머리국밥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여기서.
아, 어디 갈 때마다 다 좋아한다 그래서.
아니 진짜 좋아해.
아, 진짜 좋아하는 거야? 자, 우리 형님은 어때요? 여기 자주 오세요, 솔직히?
저는 가끔 옵니다, 사실.
가끔 뭐 어때요?
맛있어요.
아, 형도 뭐 맛없다고 한 적이 없어.
옆구리 훅 찔렀잖아.
<laughs> 솔직히.
맛있어요.
아, 야, 우리 클락의 이민호, 아유, 잘생겨졌어요, 이렇게.
오, 아시는 분들이야.
그 얼마 전에 우리 그 오픈한 우리 망했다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지금. 어때?
표정.
표정, 살아나고 있어, 살아나고 있어. 우리 복길이는 여기 자주 와, 솔직히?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오죠.
아, 밥 먹으러?
야, 저는 맛없으면 안 오죠.
먹을만해?
알면서 또 내 스타일.
아하. 어떻게 솔직히 자주 옵니까?
네. 엊그저 일요일 날 와서 뭐 먹었지? 저기 곱창전골 먹었어요.
곱창전골.
네, 오늘 저 마스크 썼잖아요.
예예.
감기 걸렸어요, 솔직히.
아하, 저리 꺼져. 잠깐만.
죄송하지만
자, 사장님 그러면은 대표 메뉴 베스트셀러
제일 많이 나가는 게 A 양평해장국, 그 다음에 C 내장탕.
양평해장국, 내장탕, 양평해장국 하나, 곱창전골 하나, 그 다음 곱창구이, 대창구이 좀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계산은 일단 복귀가 할 거니까요. 네.
아, 제가 노랑 통닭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반찬 좀 볼게요. 지금 사이드 디시가 지금 많지 않아요. 김치하고 양파하고 뭐 고추하고 부추하고 3층 부대찌개 집보단 좀 많은데 <laughs> 하나 더 많은데 어떻게 원래 국밥집이 이렇게 좀 반찬이 아주 푸짐하지 않은 건가 원래?
하나 더 많아.
아, 그렇죠. 심플하죠.
아, 물이 이렇게 나오나요 이게?
네.
아, 이거 좀 돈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아, 많이 들어가죠.
그럼 저 한 3개씩 싸가지고 가도 괜찮나요?
아, 테이크아웃은 안 되고.
이거 그 먹는 거 2개, 3개 먹어도
몰래 몰래.
아, 예, 그럼요.
돼요?
여기 맨 처음에 오픈했을 때 삼다수 주시더니 왜 바뀌었습니까?
비싸. 삼다수.
가게 망하는 줄 알았어요.
삼다수보다 1분 더 좋아.
오늘 안 익었는데? <laughs>
오늘 이거 먹고 내가 오늘 오늘 다 마.
<laughs>
서는 남자.
아, 이 양평해장국.
이쪽에 나 이쪽 앞에 나.
아, 냄새 지금 벌써 올라와요 지금.
내가 들어볼게요.
어?
와, 이 봐봐요.
뭐 양이 이렇게 많어?
와,
이 뚝배기가 작은 뚝배기가 아니에요 이게.
아,
근데 이게 꽉 차 있어.
예.
사장님 오늘 촬영이라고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야 아니면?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근데 뭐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주로 이제 깐양이라고 양, 그 다음에 이제 선지, 여기 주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콩나물이나 다른 부순물 들어가고, 여기 육수 내는 것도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잡배를 가져와요. 그리고 여기서 뭐 골절기로 다 잘라가지고 8시간 이상 우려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어때?
아, 저 사실 여기 많이 오잖아.
뭘 한 번도 못 봤는데.
한 일주일에 술을 5번 먹으니까 한 3번은 와요.
<laughs> 야, 아유, 어우, 국물.
네, 3번 오는데 말씀 필요 없습니다.
볼까봐 다 끓게 가지고 또 떴다가 또 넣으면 또 그럴까 봐.
요거에다가 이 소스 있잖아요, 형님. 요렇게 싹 찍어가지고 이 소스가 그냥 와, 마법의 소스입니다.
아, 이게.
예, 그냥 여기에다가 깍두기 그냥 살짝 올려가지고 그냥 딱 요거 요렇게 딱 해가지고
아, 야.
아, 그냥 형 어제 먹은 사이다가 올라온다. 와,
자, 이번에 또 뭐가 나오는데 이거 뭘까? 생긴 건 좀 비슷한데. 아, 요게 내장탕. 오, 이것도 뭐가 많은데 제가 보기엔 아까 해장국이랑 비슷한 건데 뭐가 다른 건가 이거는?
이제 제일 큰 게 이제 곱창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선지가 안 들어가잖아요.
아, 자, 우리 뚱남 사장님 내장탕 좋아한다고 하니까.
네, 저는 양평보다 이거 더 선호하는.
아, 내장탕은
네, 선호하는 타입. 아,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야 돼.
감기 다 날라가겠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맛있어요.
이거 맞지?
어휴.
아니 보면은 해장하러 왔다가 더 취하는 경우가 있다며.
자주 그러죠.
이거는? 근데 해장
이거 우리 곱창전골입니다.
곱창 전골이요?
예.
이게 뭐야 이거는?
요거는 이제 차돌 우삼겹 주세요.
아니 진짜로 저희 촬영한다고 이렇게 일부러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 평상시도 우리
엊그저께 먹어봤어 내가.
아 평상시에 이렇게 나온다고?
똑같이 나와, 똑같이 나와.
일요일 날 먹었어요 내가.
보면 이게 냄새 하나도 안 나. 깻잎 봐봐. 와, 이 깻잎 이렇게 많이 준다고. 이 깻잎 비싼데. 이 봐봐. 이거 곱창 봐봐. 꽉 차 있다. 이 밑에 꽉 차 있어, 꽉 차 있어.
이거 성인 4명이 먹었어.
이렇게 말을 잘 오, 냄새 장난 아니다.
봐봐 지금 오 냄새 지금 냄새 올라온다. 깻잎 냄새가 일단 깻잎 냄새가 확 올라오네 지금.
어우, 이게 라부유 레드 칠리. 아, 좋다.
이게 냄새 일단
일발 장전!
자자.
벌써!
벌써 왔어.
너 군대 갔다 왔어?
아, 소스. 시키고 한번 담가주고. 오, 오.
딱 보이는 것처럼 딱 곱창 빡, 어?
와, 와, 빡.
깻잎 빡, 어? 그냥 빡빡 쳐.
저 소스 찍어, 소스 찍어, 형. 소스 빡 찍고. 잉? 어때, 어때, 어때? 소주. 아, 지금 소주 못 마시는구나. 아.
왜? 아, 이빨.
어때, 어때, 어때? 좋지? 좋아하지.
내장 좋아하죠.
아.
빡!
이게 뭐야?
자 이건 뭐야 이거 잠깐 happy hour promo 이게 뭐 공짜라는 뭐 그런 건가요? 뭐예요?
첫 잔을 드시면은 무료. 둘째 잔부터 100페소인데, 근데 이게 조건이 없어요. 그냥 한 잔만 드시고 무료로 드시고 둘째 잔 안 드셔도 돼요.
아, 그 제일 얄미운 손님이 딱 한 잔만 먹고 안 먹는 사람이
그래서 조이 하나 붙이려고요. <laughs> 두 잔 두 비어.
<laughs> 여기. <laughs> 아우 시원하겠다 시원하겠다 시원하겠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는 2시부터 5시까지 공짜예요.
이 원샷이야.
<laughs> 잠깐 잠깐.
목 안 아파 뭐?
딱 3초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아, 더 빨리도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아 소스.
요게 소스예요, 소스. 곱창구이, 대창구이 소스.
아 요거 곱창구이 대창구이 소스.
예. 그리고 우리 김치도 틀려요.
아 아하 그러네. 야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게 진짜 뭐를 먹어야 될지 참 어려워요, 어려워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대창.
예, 이제 뭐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 너무 출연자들이 지금 지쳤어. 지금 너무 먹고 싶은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이고, 어떡하나.
나 계속 이거만 보고 있잖아.
<laughs>
한국하고 차이가 없어요.
한국 거니까.
그러니까요.
어때? 한국에서 먹는 거랑 맛 똑같다?
맛있다.
맛있다?
예, 예.
어허.
웬만한 한국의 곱창집보다 맛있다.
아하, 위험한 발언입니다, 이게 또.
예.
뜨거 뜨거 조심해요. 근데 맛있어. 오, 맛있다 이거.
진작에 한 개 먹었는데. 아, 뜨거운데 맛있어요.
괜찮아?
진짜로.
야, 진짜로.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계속 올려야겠다 이거.
이거 올려야 돼 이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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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끊기면 안 돼.
다 올려 다 올려. 안주로. 아, 어떤 거 찍어 먹을까요?
아, 이거 맛있는 것 같아.
요걸로?
예.
대창 원래 고소한 맛에 먹는 거라서. 좋아. 안에가 살아있어.
한국에서 드셔보셨습니까? 어때, 비교해서 어때?
그렇죠. 똑같아요.
아, 똑같아?
네. 예전 기억나네요.
아하.
예전.
아, 이렇게 또, 아하.
아, 파절이를 구워서.
근데 내시기는 소금이.
야, 이거 색다른 맛이겠는데요?
비주얼도 좋고, 푸짐하고, 정말 괜찮습니다, 정말.
색깔도 잘 어울리고.
근데 저는 내심 여기 살고 있는 한 명의 교민으로서 요런 식당이 생긴 게 되게 고마워요. 예. 외국에 살면서 아, 이거 좀 먹고 싶은데 하는 게 없었던 그런 것들이 좀 채워진 것 같아서, 예, 그래서 고맙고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래오래 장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때, 별로 안 좋아하는 메뉴잖아요, 사실은. 근데 드셔봤는데.
예, 뭐 어쩌다 한 번씩 먹는 음식인데 사실 저는 요거를 추천.
아, 양평해장국.
예, 예. 원래 시그니처라고도 말씀하셨지만은 제 입에 정말 딱 맞습니다.
아하, 양평해장국.
예, 다른 것도 맛있.
다 맛있고 한데 저는 곱창 전골. 왜냐면 뭐 4명 5명 와가지고 1,800페소면 뭐 거의 5만 원 안 되는 돈으로 먹을 수 있는 건데 가성비도 좋고 뭐 딱 국물 먹었을 때 우삼겹이 너무 고소한 거예요.
곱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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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곱창도 맛있지만 저는 곱창 전골.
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메뉴가 여기 있다라는 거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 그다음에 제가 특히 좋아하는 것이 앞에 아직도 있죠? 내장탕. 저는 좋아하는 내장탕 이거 갑입니다. 이거 오셔가지고 해장도 하시고 또 술 먹고 또 취하면 다음날 와서 또 해장하시고, 예, 그럴 정도로 맛있는.
너무 어려운 식당.
어렵다.
다 맛있어서 뭘 <laughs> 먹을지 어려운 식당.
아, 다 맛있어서.
예. 하루는 요거 먹고 하루는 요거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일주일이 다 가겠습니다.